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시고 순간순간 1분 1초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인데 여러분 주일에 교회에 왜 나오셨나요? 주일이니까 나오셨죠? 네, 당연히 여러분의 삶의 패턴이 일주일에 주일이 되니까 이 시간에 나오셨죠. 여러분 주일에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주일에 안 나왔어. 그러면 왠지 한 주간 조금 좀 힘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주일에 예배드리면서 한 주의 삶이 힘들 것 같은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주일이 되면 당연하게 교회에 나가는 것이 내 삶에 꼭 있는 것인가? 여러분 교회에 오면 마음이 편해요? 어떤 사람은 네, 어떤 사람은 아니요. 그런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또 교회에 누군가를 만나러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못 만났던 친구를 주일에 가야, 어렸을 때부터 늘 교회에서 놀았던 친구 주일에 가야 만날 수 있으니까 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물어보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주일에 교회에 오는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배에 오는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이 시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예배하러 모이셨는데 여러분은 왜 예배하러 오셨습니까? 또 누구를 위해서, 누구의 만족을 위해서 예배하러 여기에 오셨습니까? 대부분의 이 시대의 사람들은요, 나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예배를 오는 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배 드려야지, 일주일에 예배 한번 드려야지 일주일의 삶이 좀 평안할 것 같고, 일주일에 예배 한번 드려야지 이제 좀 시작하는 것 같고, 이러니까 내 만족을 위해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거죠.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점검해 봐야 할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예배라는 거예요. 내 삶에 문제가 있으면요, 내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 때, 아, 나는 내가 드리는 예배가 어떠한가 점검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의 시작이 예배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어느 정도 회복되고 있는지 오늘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사야의 말씀이에요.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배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하는데, 이사야 1장 1절에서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요, 남과 북이 갈라졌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이 곧 있으면 멸망할 때쯤에 남유다도 조금만 더 있으면 멸망을 하게 되는데요. 그 남유다가 멸망하기에 앞서서 북이스라엘이 곧 멸망할 거고 남유다가 멸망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사람들에게 야, 너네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야 돼. 그래야지 너네 나라가 망하지 않을 거야 라고 외쳤던, 그렇게 회개를 촉구하며 나왔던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보면은 뭐 아가서까지는 뭐 그래도 시가서니까 시니까 그래도 읽기는 하는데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는요 예언서거든요. 뭐 죽을 것이다, 죽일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바로 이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대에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이 읽혀져야 하는 성경이 있다면 바로 이 예언서들이에요. 성경에서 가장 이 시대와 닮았다라고 하는 시대가 어느 시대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 시대 다인데 그 중에서 조금 더 닮았다라고 보는 시대가 바로 이 이사야가 쓰여졌던 시대입니다. 이 이사야가 쓰여졌던 이 시대는요, 이사야뿐만 아니라 이사야, 또 뭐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호세아, 아모스, 미가 이런 성경책들이 수르르 많이 나오는 이 예언서가 갑자기 쏟아져 내려 나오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는요, 거의 비슷한 시대에 쏟아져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거죠. 이 시대 남유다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았는지를 오늘 읽었던 말씀 위에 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신랄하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이에요. 1장 3절입니다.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여러분, 소와 나귀 같은 동물들도요, 주인을 알아봐요. 여러분, 개 키우시는 분 있으시죠? 강아지? 강아지 여러분 주인인 거 알아요? 몰라요? 조금 시간 지나면 알죠. 한 10년, 5년 키웠는데 아직도 주인을 몰라보고 막 짖는 개 있어요? 별로 없어요. 그 개는 그냥 진단을 받아야 돼.
소나 강아지, 나귀 같은 동물들도요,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요. 제가 어렸을 때 소 여물을 이렇게 줬는데, 저희는 화장실이 소의 눈을 보면서 화장실을 봐야 되는 그런 시골인데, 그러니까 계속 여물을 주니까 그 소가 저를 알아요, 몰라요? 알죠. 저를 보면은 뭐 이렇게 뭐 반가운 그런 눈빛은 소는 그런 걸 안 하니까 눈빛이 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물들도요, 그 주인을 알아보고요, 그 주인의 구유가 어디에 있는지 압니다. 그러니까 개 밥을 주면은 개가 멀리 있다가도 쭈르르륵 달려오죠. 자기 밥 주는 줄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남유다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야, 소나 나귀도 주인을 알아보는데 너네는 나를 못 알아본다. 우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조성하시는 그 하나님을요, 몰라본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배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아, 정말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내 삶의 1분 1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라고 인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뿐 아니라 10절에 보니까요, 남유다 사람들을 소돔과 고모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어딘지 아시죠? 지금은 이제 사해 바다의 밑에 지금 침수되어 있는 그런 동네인데, 창세기에 나오는 곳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에 조카 롯과 함께 갑니다. 시간이 지나니까요, 아브라함도 점점 가축이 많아지고 조카 롯도 그의 소유가 많아지게 되죠. 같이 있기가 힘들어집니다. 너무 이제 땅은 좁고 점점 늘어나는, 하나님이 복 주셔서 가축도 많이 늘어나니까 같이 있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떨어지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가서요, 너가 어디로 갈지 동서남북을 살펴봐서 너가 어디로 갈지 선택하라라고 합니다. 창세기 13장 9절에 보니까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냐? 나를 떠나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고 말한다며 선택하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롯이 선택한 곳이 뭐냐면, 보니까 물이 많아요. 마치 여호와의 동산처럼 화려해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있어서 선택한 곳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예요. 요단 지역, 요단 강에 있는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롯이 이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곳으로 옮겨가는데, 사실 이 롯이 선택했던 곳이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큰 죄를 지었던 그 죄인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어요. 흥황했던 곳입니다. 죄로 인해서 흥황했던 곳이에요. 밤마다 죄악들이 벌어지고 있는 극도로 타락했던 곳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기도했지 않습니까? 의인 50명이 있으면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하지 마십시오. 알겠다 약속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없는 것 같아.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이라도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 멸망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아브라함이 기도했는데 그 10명이 없는 거예요. 그 한 명까지 했으면 좀 될 수 있었는데 아브라함이 10명에서 그쳤어요. 그래서 그 땅에 하나님이 시간이 지난 후에 하늘에서 유황불을 쏟아지게 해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킵니다. 마치 지금 이 남유다가 처해 있는 상황이 이 유황불이 떨어지기 바로 직전 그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극심하게 부패하고 타락했던 그런 소돔과 고모라의 상황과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을 보면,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보면요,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와 같고 이사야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너무나 유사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남유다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믿지 않았을까요? 믿었어요. 겉으로는 믿었습니다. 11절에 보니까요, 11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그 행위가 어떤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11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이 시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무수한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입니다. 제물을 엄청 많이 가지고 와서 월삭을 드리고요. 13절에 보니까 월삭을 드려요. 우리 이제 매월 첫 주 첫날에 하나님 앞에 월삭, 우리 교회도 하지 않습니까? 매월 첫 주에 새벽기도 같이 드리자. 지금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10월달까지 월삭 기도회 했는데요, 가장 많이 나온 청년의 수 3명. 감사합니다. 3명이 얼마나 귀하든지. 하여튼 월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하자 이렇게 다짐하고 기도하는 거, 그 월삭이지 않습니까? 그 안식일, 주일 같은 거야. 주일, 매 주일 예배하러 오는 여러 대회들, 정한 절기 등등 율법에 기록되어 있어서 지키라고 하는 제사들은 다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이 말씀은 이 시대에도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가뭄에 콩나듯이 가끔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 잘 나와요. 주일 예배 여러분들처럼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잘 나옵니다. 주일 낮 예배도 잘 나오고요. 수요 예배도 잘 나오고 금요기도도 나오고 심지어 새벽기도도 나오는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는 이 말씀의 대상에서 포함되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더 심각한 사람이에요. 나는 수요 예배도 안 나오고 금요기도도 안 나오고 새벽기도도 안 나오니까 나는 이 말씀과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더 심각한 사람이니까. 모든 예배와 절기를 다 지키는 사람들에게요, 13절 후반절에 보니까요, 성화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니까요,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에게 무거운 짐이 된대요. 하나님이 그 짐을 지기에 너무 피곤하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게 어쩌면 하나님께 짐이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많은 예배가 있는데 그 예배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무거운 짐이다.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 만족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제사를 드리고 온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여러분, 예배는 눈도장 찍으러 오는 곳이 아니에요. 오늘부터 이제 도장을 찍어주는데 여러분, 도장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되겠죠. 예배는 눈도장 찍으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마당 밟으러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예배를 영어로 하면 뭐가 되죠? Worship. 영어 잘하시네요. Worship. Worship이 무슨 뜻이에요? Worth라고 하는 가치, ship이라고 하는 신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존귀와 존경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그 신분에 맞게 드리는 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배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요, 하나님을 어떤 가치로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떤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이 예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예배의 모습이 그렇다 그러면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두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인간의 만남이죠. 우리와 만남이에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계시에 대한 응답, 신앙 안에서의 응답을 예배라고 합니다. 또 예배를 또 다른 영어로 하면 서비스라고 했죠. 서비스. 서비스라는 단어가 예배라는 단어예요. 예배를 이제 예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섬김 또는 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와 섬김이 하나라는 뜻이에요. 예배가 섬김으로 이어지지 못하면 형식적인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서비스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서비스하러 왔어요. 예배하러 왔다라는 건 서비스하러 왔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서비스하고 있어요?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많은 알바분들 계시죠? 여러분 서비스할 때 어떤 마음으로 서비스하세요? 뭐 어떻게든 욕 안 먹으려고 마음은 그렇지 않더라도 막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예배가 서비스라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서비스하느냐? 내가 서비스를 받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는 서비스다 하니까 내가 먼저 이 교회 안에서 서비스를 좀 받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교회 서비스가 좀 별로다, 우리 뭐 임원들이나 뭐 이렇게 안내하시는 분들이 좀 서비스가 별로다 하면, 아, 이 교회는 서비스가 뭐 이래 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서비스라고 할 때의 서비스는 내가 서비스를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서비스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찬양과 여러분의 기도로 하나님께 서비스를 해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런 예배 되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제가 농담으로 예배를 한번 드리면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 막 몸이 막 편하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서비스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어때요? 힘이 들죠. 찬양을 열심히 부르는 사람은요, 힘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힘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나면 진이 빠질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집중을 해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함이 그 뒤에 따라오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서비스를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당하는 그런 예배를 이제는 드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마음이 없는 예배, 나의 만족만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를 여러분 지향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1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예배하러 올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요, 죄라는 거예요. 그 죄는요, 주홍 같고 진홍같이 붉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 가지고 이 시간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할 때에 그 죄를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소돔과의 관원처럼 고모라의 백성들처럼 그렇게 나온 사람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양털같이 눈과 같이 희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양털이 실제로 보면 깨끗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이건 지금 시기 때문에 여러분 눈을 보면 얼마나 오염된지 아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러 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죄사함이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예배가 지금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라는 겁니다. 우리가 흘려야 할 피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양털같이 눈과 같이 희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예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감격으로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우리 공동체는요, 바예캠을 합니다. 히브리어 같죠? 바예캠. 저는 이제 처음에 들었을 때 히브리어인 줄 알았어요. 바예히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예캠 하면 히브리어인가 했는데 바른 예배 드리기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우리 앞에 보면은 이제 쿠폰을 찍을 수 있도록 해놨어요. 커피숍에 가면 쿠폰 찍어주잖아요. 10잔 찍으면 아메리카노 한 잔 여러분 드리는 것처럼 10번 찍으면요, 우리 임원들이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벌써 하나 찍었어요. 여러분 다음 주부터 찍어도 9개밖에 안 되죠. 9번 나와도 선물 드린다고 합니다. 그렇죠? 8번을 찍어도 선물 드리죠. 몇 번까지 드립니까? 한 번도 드립니까? 한 번도 드린답니다. 예, 한 번도 드린대요. 한 번 쿠폰 찍어도 드린답니다. 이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 예배는요 55분에 시작을 합니다. 12시 55분에 시작을 해요. 제가 이제 55분에 나와서 말씀을 읽고 같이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는 거를 6개월 동안 했습니다. 잘 모르셨죠? 55분에 시작한다는 걸 모르셨어요. 왜냐? 제가 55분에 나와서 시작을 하면 5분이면 많이 앉아 있는 거거든요. 5분이랑 같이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지금 예배로 나오는 사람들 빨리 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시작해요. 여러분, 이 55분까지 오시면요 쿠폰을 찍어드리는데, 우리 예배 인원이 매주 70명, 80명 정도 돼요. 그런데 이제 예배 시작할 때 11조로 시작한다는 거죠. 10분의 1이 먼저 예배로 시작하고 그 뒤에 여러분들이 채워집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단지 주일에 예배 오지 않으면 찝찝하니까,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실 것 같으니까 예배 시간에 잠깐 몸만 담고 가는 그런 예배 하나님 안 받으십니다. 그냥 여러분 만족이에요. 여러분 만족만 채우고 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대학 수업 시간도요, 15분 지나면 결석 처리됩니다. 어떤 학교는 지각 처리되지만 어떤 학교는 결석 처리돼요. 예배 시간에 잠깐 몸만 왔다 가는 걸로 예배 드렸다라고 자기 합리화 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예캠. 여러분 오죽했으면 이런 캠페인 하겠습니까? 이 캠페인 원래 안 했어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기 때문에 이런 캠페인 안 드렸어야 됩니다. 오죽하면 이런 캠페인을 임원들이 구상을 했을까? 이거 저에게서 나온 거 아닙니다. 임원들이 스스로 우리 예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자발적으로 한 겁니다. 사실 이런 캠페인을 한다는 것은요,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이에요. 바예캠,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요, 우리의 예배의 자세가 다시 한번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바른 예배가요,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바른 예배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요. 바른 예배가 하나님과의 소통을 온전하게 합니다. 바른 예배가 여러분의 신앙을 회복시킵니다. 여러분, 먼 옛날에 내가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났었지, 내가 먼 옛날에 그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했었지, 그거 지금 회복시켜야 돼요. 예배할 때에 바른 예배, 바른 시간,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 바로 바로 지킬 때에 여러분 그 신앙 다시 회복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예배할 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마당만 밟고 간다라고 책망하셨던 것처럼요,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마당만 밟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소통, 하나님과 뭔가 이야기하고 갈 수 있는, 뭔가 해결함 받고 갈 수 있는 그런 예배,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다시 한번 우리가 내가 드리는 예배, 일주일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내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바른 예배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예배의 시작이요, 여러분 시간을 먼저 잘 지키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우리가 쿠폰 제도를 하겠어요? 여러분 그 마음, 그 임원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고, 여러분 쿠폰을 찍었다라는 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로 바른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결단하는 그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 온전한 예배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하나님